여러분이 알아놔. 오링은 잘 들어요. 오링이 네 가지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물질 오링이야. 이 사람이 어떤 음식이 맞는가 여기다 감자를 딱 잡고 딱 떼보면 감자가 맞는지 안 맞는지 나와. 맞으면 안 떨어져. 그래 안 그래? 그게 인체에 땡기는 거야. 그게 좋은 거야. 근데 떨어지는 거 먹으면 안 돼. 이해가 안 좋은 거지. 그러면 이 물질 오링. 이걸 기계로 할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하는 게 손가락으로 하는 게 이 오링이야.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색깔 오링. 이 사람이 이 옷이 칼라에 맞나 안 맞나? 그걸 내가 한번 테스트 해줄게. 자, 손 이렇게. 이것이 이 칼라가 맞는가 잡아봐. 네. 그래, 잡았지. 자, 이 사람이 청색이 맞나 안 맞나 봅시다. 이 사람은 이 색깔 된 속옷을 입어야 돼. 청색깔을 입으면 이 사람이 힘이 세져. 근데 요 색깔, 요걸 한번 잡아봐. 자, 하나, 둘, 셋. 힘이 없어요. 나이롱이야. 이거는 색깔 오링이라고 그래. 그래, 이걸 속옷으로 입으면 아무 힘이 없어지는 거야. 몸이 아프고 막 감기 몸살 오고 그러게 되는 거예요.
파란색으로.
이 청색, 이 물색.
네.
이게 이 사람한테 맞는 거예요. 그래, 이거를 색깔 오링이라고 그래. 색깔 오링. 이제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이 중요한 걸 알아놔야 돼. 여기서 영혼 오링이 있어요. 영혼 오링이 되는 사람은 허경영밖에 없어, 지구에. 여러분들은 이거는 뭘 알아보냐면 신인이냐, 하늘에 온 신이냐, 인간이냐를 구분하는 거야. 구분. 맞아, 맞아. 영혼 오링은 신이냐, 신이냐, 신인, 신인이냐, 인간이냐를 구분 짓는 거야. 만약에 이분이 신인이면 이 사람 이름 할 때 손 떨어져야 돼, 안 떨어져야 돼? 안 떨어지는 거야. 이 사람이 하늘에서 왔으면 손이 안 떨어져. 어디 하늘에서 왔나 한번 보자고. 자, 본인 이름 대봐. 이제.
정경화.
그 이 하늘에서 왔으면 이 손이 안 떨어져야 돼. 그지? 그러니까 이건 하늘에서 안 왔다 이 말이야. 어디서 왔어요? 흙에서 만들어진 거야. 흙에서 세포에서 나온 거야. 그럼 우리는 어디서 왔어? 허경영 해봐.
허경영.
이거는 불가능하지.
네.
이거는 여러분하고 에너지가 달라. 즉 다이아몬드가 석탄이 고열로 3억 도 이상의 온도로 눌러버리면 그 석탄이 불에서 용해가 돼버려.
네.
그러니까 다이아로 바뀌는 거야. 근데 허경영의 에너지가 여러분한테 허경영 하면 이 세지는 이유가 다이아가 되는 이유가 허경영은 에너지체야. 맞아, 맞아.
예.
그게 허경영 이름을 딱 부르면 이 몸이 다이아, 석탄이 다이아가 된 것처럼 몸이 용해가 돼버려. 순식간에. 강해져 버리는 거야. 맞아, 맞아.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얼굴 보니까 인정하는 거구만. <laughs> 이 사람이 표정이 나쁘면 내한테 괜히 죽을까 봐서 아주 표정을 잘 하는구만. <laughs> 여 와서 시시한 표정을 하면 곤란해.
예.
항상 표정을 그렇게 기쁘게. 이거. 백천만급, 1급이 5억 년이야.
5억 년. 그러면 백천만급이면 얼마나 길어? 그 기간 동안 한 번이라도 만나기가 조우하기가 어려운 사람이 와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가버린 다음에는 올 이유가 없어. 마지막이지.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내가 이렇게 눈으로 허경영 부르면 그게 성령이야. 그게 초성령인데 뭐 사람들 어떤 종교에서는 성령을 받는다고 그러잖아. 그거는 실제적으로 보이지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허경영이를 탁 볼 때 바뀌어 안 바뀌어? 그래서 성령을 가진 자가 성령이 왔을 때 이거를 거역할 때는 어떻게 된다고? 영원히 저주를 받아버려. 그런데 예수를 거절할 때는 어떻게 돼? 용서를 받아 안 받아? 용서를 받는 거야. 예수나 석가나 이런 성자, 이런 메시아를 거절할 때는 용서를 받는데 성령을 가지고 온 자가 나중에 왔을 때 그거를 예수처럼 배척했다가는 그냥 가는 거예요. 이해가요 안 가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들어가시죠. 네. 자, 요게 소리 오링이야. 소리 오링인데 소리 오링과 영혼 오링은 허경영밖에 되는 사람이 없어. 여러분은 모든 이름이 예수든 석가든 마호메트든 이슬람이든 뭐 불교든 기독교든 모든 이름이 나와요. 교보 정권의 차장 맞지? 그 지점장은 안 왔네. 소리 오링도 이 지상에서 허경영 외에는 모든 사람이 똑같아. 자, 미국 대통령 이름 한번 불러봐.
오바마.
그러면 이게 소리 오링이야.
네. 오바마.
힘 있어 없어요?
없어요.
빌딩 그래봐.
빌딩.
아멘 한번 해봐.
아멘.
아무 힘 없어요. 기도해놓고 아멘 하면은 올라갑니까? 아멘 한 다음에 허경영 올라가 버려요. 그럼 바로 하늘에서 그 결과가 나와. 근데 아멘 해버리면 끝이야. 허당이야, 허당. 그게 에너지화가 안 돼. 그러니까 허경영이가 다이아몬드가 3억 도에 들어가서 그 흙이 다이아로 바뀌듯이 석탄이. 그 시커먼 게 흰 색깔이 돼, 안 돼?
투명처리.
여기는 지금 시커먼 사람이 허경영을 딱 해버리면 이게 다이아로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이아몬드가 됐으니까 강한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3억 도보다 더한 에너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부를 때. 그게 이게 소리 오링이라. 그러면 여기서 경복궁 그래봐.
경복궁.
그냥 나이롱이야. 백악관 그래봐.
백악관.
아, 힘줘. 백악관. 이게 힘 있어? 모두 똑같지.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같아. 예수님.
예수님.
그냥 부처님.
부처님.
다 나이롱이지. 그럼 또 부르고 싶은 사람 하나 있으면 불러봐. 마지막으로 하나 기회 줄게.
어머니.
어머니, 부르나 마나야. 응?
어머니, 누나 안 불러봐.
누님,
모르지. 또 할머니는 될는지 모르지. 할머니 해봐.
할머니, <laughs>
응. 고조 할머니 불러도 안 돼요. 어떤 인간의 이 세상에 있는 숟가락 그래봐.
숟가락,
나이롱이야. 그러니까 모든 이름, 마이크.
마이크,
그러면 러시아는 나라가 크니까 힘이 좀 있겠네. 러시아 해봐.
러시아.
힘 있어요? 똑같지.
없습니다.
모든 지구상에 있는 글자는 모두 다 에너지가 빠져버려. 몸이 약해져. 그러면 낮에 김 기사 이리 와. 김 과장 뭐 이렇게 말을 할 거 아니야.
예.
그럼 몸은 약해지는 거야.
말할 때만
그러니까 인간은 소멸돼가는 에너지야. 점점. 근데 중간중간에 허경영을 부르면 세져 안 세져?
이게 충전되니까.
충전이 돼버려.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그 에너지가 일반 에너지가 아닌 엄청난 에너지가 허경영 할 때만 다이아로 바뀌어.
그 순간에만.
그렇다고 석탄처럼 맨날 3억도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
네.
그래.
들락날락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물질 오링이나 색깔 오링은 인간들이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소리 오링과 영혼 오링은 허경영 외에는 이 우주에서 되는 자가 없다.
외에는 안 돼.
그러면 내가 이거 최면술을 거나? 아니지. 에? 그러니까 최면술을 건다고 생각하고 내 눈을 쳐다보면 내 오늘 내일 저녁에 돌아가는 거야. <laughs> 알겠지? 그러니까 그래 알고 농담이 아니니까.
예.
에?
예.
예, 그래. 최면술이 아니야. 자.